남산강학원 감이당에서는 함께 책을 읽고 세미나를 할 뿐만 아니라 학인들이 돌아가면서 밥당번을 한다. 그래서 1년 365일 주방에는 학인들이 함께 먹을 수 있는 따뜻한 밥이 차려진다. 주방에서 밥을 하는 것은 스스로 공부의 장을 꾸려나가는 것. 그런 주방이 잘 돌아갈 수 있도록 관리하는 자들이 있었으니 바로 주방 매니저!
우리 사이에 굳이 통성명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주방 매니저 김서경, 전 강감찬TV 황조롱이. 오랜 인턴 생활을 마치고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매니저 자리에 입성! 오그나, 전 강감찬TV 최고 기술자. 인턴 생활 없이 들어온 낙하산 매니저. 신입 주방 인턴 남다영 2인. 이들이 뭉쳤다. 너네가 하고 싶은 주방을 만들어봐.
어떡하지?
그래, 사람들과 함께 재밌게 노는 법을 연마하는 거야.
그래!
이름하여 쿵푸주방.
밥당번 뭐 그까이 것 대충 하면 되지.
뭐시? 우리가 올해 주방윤리가 뭔지 알려주겠어.
윤리 하나. 앞치마를 맨 당신은 주방의 주인. 마지막 손님까지 서운하지 않게 떨어진 음식을 채워주시오.
윤리 둘. 맛보다 중요한 건 배식 시간. 여럿이 함께 식사하는 공동주방. 무엇보다 시간 약속이 중요하오.
윤리 셋! 쿵푸의 기본은 청소! 누구든 기분 좋게 주방을 다시 사용할 수 있도록
청소와 마무리는 깨끗하게 해주시오.
쿵푸주방 윤리와 함께 주방에서 노는 법을 연마해봐요.
쿵푸주방.
그래.
진짜 어떡하지? 그런 말 있잖아.
부족한 음식을 채워주세요.
갑자기 <laughs> 윤리 둘! 맛보다 중요한 건 배식 시간! 이런 거 말하는.
너무 맛있어서 막 완판되고 막 이런 거 지금 <laughs> 이런 주방장으로 지금 막.
아니 밥 당번
벌써 드러났는데요. 그럼 옆에 그거 달아줄게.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방금 이거.